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는 취약한 서비스 산업의 진흥을 통해 제조업과 동반 성장을 추진하고 성장 한계를 돌파하며 일자리 창출을 위해 서비스 산업 육성 방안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남구 옥동 울산대공원 내에서 김기현 시장과 시민, 공무원 등 모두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십 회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울산광역시 자원봉사센터는 올해 새롭게 출발하는 만큼 자원봉사센터의 역할을 정립하고 자원봉사 참여 문화 확산 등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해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평화로운 토요일 오후 두 시 중구에서는 찾아오는 음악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무대 위 연주를 하러 오는 사람도 그 연주를 즐기러 온 사람도 소박하지만 행복했던 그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하는 서비스 산업 발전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 삼월 이십육일 의사당 대회의실에서 서비스 산업 육성 방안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가 울산의 창조 경제를 이끄는
이번 토론에서는 산업연구원 박정수 박사와 울산대학교 허영도 교수의 울산 서비스 산업 발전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와 패널 토론, 질의응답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김기현 시장님과 또 황시연 울산팔백육중구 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의원님들, 차의원, 상임위원장님, 그리고
서비스 산업은 지역 경제의 새로운 성장을 이끌고 일자리 창출과 내수 기반 확충을 통해 안정판 역할을 해줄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토론을 펼쳐주실 전문가 여러분께서 모델이 바로 우리.
이에 따라 울산시는 지난 이월 십이일 서비스 산업 발전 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한 바 있으며 결과는 올 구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안 어, 성장률이 둔화된 전통 않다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취업자 수의 증가율 같은 경우는 떨어지지 개선이 되느냐 대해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계획 수립으로 국립산업기술박물관과 연계한 산업관광의 활성화와 동북아 오일허브, 혁신도시, 강동권 개발 등 지역 핵심 사업을 반영한 관광, 유통물류, 알앤디 등 유망 서비스 산업 분야를 발굴하고 추진하게 됩니다.
어, 를 제거시킨다는 차원에서 저기 후보께서 이제 산업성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나온 부분들이 있는데 생산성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요즘 봄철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피해를 막아주는데 나무의 도움이 크다고 합니다. 이번 주 일요일 제칠십 회 식목일을 맞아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 남구 옥동 울산대공원 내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는데요. 나무 심기 요령 설명을 시작으로 나무 심기, 뒷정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목재의 질이 좋고 쓰임새가 다양한 편백나무 이천삼백 그루를 심었는데요. 나무는 산소를 만들고 온도를 낮추며 습도를 높여줌으로써 건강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식목일은 나무를 직접 심음으로써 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을 높이고자 제정된 국가 기념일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의사당 대회의실에서 울산광역시 자원봉사센터가 주관하는 자원봉사센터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김기현 울산시장과 박영철 시의장, 사회복지시설 및 자원봉사단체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자원봉사센터 역할 정립과 자원봉사 참여 문화 확산을 위해 실천 가치를 수립해 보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자원봉사활동 지원이 마련됐는데요. 한양대 공공정책대학원 주성수 교수의 사단법인 울산광역시 자원봉사센터 발전 방향에 대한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학계와 자원봉사 전문기관, 기업의 전문가와 함께 토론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시센터 장광수 이사장은 자원봉사 전문가, 자원봉사 단체, 시민들이 함께한 뜻깊은 자리에서 모아진 의견들을 소중히 듣고 사업에 반영해 울산시 자원봉사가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제가 그래서 의견을 모이게 됐는가 하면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그런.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이틀에 걸쳐 중구 성남동 젊음의 거리와 옥교동 중앙전통시장에서 이천십오 청년 씨이오 창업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간의 창업 성과를 공유하고 유공자 표창, 육 기 예비청년 씨이오 출범 선서로 진행됐는데요. 육 년째 추진해오고 있는 울산 청년 씨이오 육성 사업과 울산 일 인 창조기업 비즈니스 센터 등을 통해 지금까지 삼백사십여 개가 넘는 청년기업 사업을 지속해오고 있으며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들을 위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민원처리 서비스를 사월 일일부터 실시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시청 담당 직원과 언제든지 편리하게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대화를 통해 민원을 바로 처리할 수 있는데요. 이용자들의 활용도와 만족도가 높아지면 노인과 장애인 대상의 다른 업무에도 확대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울산시는 이달부터 지역별 거점형 이십사 시간 아이돌봄 어린이집을 지정 운영 중입니다. 부모의 경제활동이나 가정 형편 등으로 불가피하게 야간 보육이 필요한 아동에 대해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이십사 시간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구군별 한 개소씩 총 다섯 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구에는 꼬마친구 어린이집, 울주군 호수 어린이집이 있으며 중구와 남구, 북구에 대해 올 상반기 중으로 지정 운영할 계획입니다.
어느 날 누군가 찾아와 음악 선물을 해준다면 상상만 해도 막 설레이는데요. 울산의 종갓집 중구가 매주 토요일 찾아가는 문화음악회를 연다고 합니다. 소박한 일상의 행복, 저와 함께 느껴보시죠. 토요일 오후 두 시 노래가 문화의 거리에 울려 퍼지면 하나둘씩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부담 없이 노래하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공연, 관객과 소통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공연. 이게 바로 거리 속 무대 공연의 매력인데요. 이곳에 푹 빠진 분들은 단골이 되었습니다. 잔잔히 울려 퍼지는 기타 소리, 낮게 읊조리는 감미로운 목소리, 사람을 노래한 김광석의 노래가 귓속을 파고듭니다. 붙잡힌 발걸음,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에 집중돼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울산에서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날씨에 공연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듣는 저도 이렇게 잘하시는 분 노래 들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문화음악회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변에서 보기 힘들었던 색소폰의 연주와 감미로운 목소리의 노래가 깊이 인상에 남습니다. 지루할 틈이 없었던 구십 분, 사람들은 음률에 맞춰 몸도 마음도 움직이는데요. 음악과 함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행사들이 많이 있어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공연 끝나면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또 찾아주시니까 그건 되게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음악 하시는 하는 분들은 여기에서 어, 행사를 하고 이렇게 마치고 나면 어, 늘 즐거워요. 예, 늘 즐겁고 또 울산시에서 또 이런 그 음악을 할 수 있는 이런 장소와 어, 이런 뭐 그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게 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중구민을 위해서 소소한 일상의 그 즐거움을 드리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가까운 곳에 찾아간다는 그런 매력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항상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연하는 사람들은 음악이 좋아서, 그저 좋아서 한다는데요. 일상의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좋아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빛이 납니다. 좋아하는 일은 할 수 있을 때가 아니라 하고 싶을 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종갓집에 찾아가는 음악회는 문화의 거리 외 태화강 대공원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아직도 겨울 끝자락에 묶여 있으신가요? 따뜻한 바람도 불어오겠다. 좋은 사람과 함께 봄을 흥얼거리러 나오는 건 어떨까요? 문화가 일상 속에 친근하게 다가오는 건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혁신도시로 이전하는 공공기관의 채용 정보를 울산 지역 출신자인 졸업생, 재학생에게 제공하고자 울산 합동 채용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바스프에서 함신익과 심포니송이 함께하는 바스프 창립 백오십 주년 기념음악회를 현대예술관 대공연장에서 개최합니다. 울산 대곡박물관에서 울산 역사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대곡박물관 속 역사 이야기란 주제로 토요일 어린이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